이종장기 관련 테마주들, 뭐 최근에 좋은 이슈가 많이 나왔죠. 뭐 첨생법 통과도 그렇고, 어, 어제 일본에서 인간 장기 이식용 미니어처 돼지, 어, 세 마리를 처음으로, 어, 탄생시켰다고 합니다. 굉장한 기술력이죠. 사실 최근에도, 어, 미국 쪽에, 어, 이 이종 장기를 이식받은 사람이 이 사실은 뭐 계속 오래 살지는 못해요. 근데 이 생존 기간을 늘려가고 있다는 것 자체부터가 거기에 대한 모멘텀들이, 어, 살아나고 있는 거고, 국내 증시, 국내, 어, 제약바이오 기업들도 많이, 네, 지금, 어, 이 이종 장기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좀 쉽진 않죠. 왜냐면은 이게 좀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이종 장기라는 것에 대한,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 제약 기술이라든가 뭐 다른 기술에 대해서 뭐 인류의 그런 것들을 위해서 좀 동물들이 희생돼야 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반대가 많아요. 뭐 최근에 일론 머스크의 뉴럴링크도 그것도 엄청 지금, 어, 반대에 부딪혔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또 반대에 있긴 하지만은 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개발돼야 되는 기술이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아픈 사람들한테는 이런 게 수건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좀 진행, 진행될 가능성이 크고, 다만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쉽진 않다. 여기 보이는 종목들이 어, 이 첨단재생 바이오 관련해서, 어, 어떻게 보면은 다 엮여 있으니까. 근데 쉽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돈도 많이 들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뭐 시민단체의 반대도 굉장히 많고, 그래서, 어, 쉽지 않은 상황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어, 진행하고 있다는 건데, 그래서 이종장기 관련하면은 뭐 제넨바이오가 대표적인 종목인데, 요게 지금 제넨바이오 기업이 많이 힘들어요. 돈도 많이 없고 연구진들이 최근에 계속 이탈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넨바이오보다는, 어, 최근에, 어, 내년에 이제, 어, 올해죠. 그래. 올해부터 이종 장기 임상을 준비를 하고 있는 이 옵티팜이 새로운 대장주로 될 가능성이, 어, 매우 높다. 그리고 그에 관련된 테마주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는 뭐 유전자 가위도 엮여 있을 것 같고, 뭐 다 엮입니다. 네, 다 엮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첨생법 관련된 종목들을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투자를 당장 진행하기에는, 네, 보시는 것처럼 쉽지가 않다. 네, 제넨바이오는 동전주고요. 네, 조아제약도 바닥, 클라우드에어도 바닥, 엠젠솔루션도 바닥, 오리엔트바이오 바닥. 왜냐하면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지금 이종장기 테마에 투자하시겠어요? 아니면은 뭐 반도체라든가 다른 거 투자하시겠어요? 근데 결국에는 한 번은 시장에서, 어, 수급은 나올 종목이다. 그래서 체크만 하시고, 여러분들 만약에 이종장기 이슈가 나올 때는 뭘 사야 된다? 옵티팜. 요것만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옵티팜 혹은, 어, 제넨바이오, 그냥 이종장기 이슈 나왔다, 아니면 우리나라에서 이종장기 관련해가지고 임상 뭐 식약처에서 통과했다, 임상시험 진행한다, 이렇게 됐을 때는, 어, 진행하면 되는데, 아직 우리나라는 임상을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슈가 나올 때 한번 들어갈 종목들 두 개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런 뉴스가 있다, 요런 내용이 있다는 것들만 좀 잘 확인하시는, 어, 그런 시간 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것도 찾는다 오래 걸리긴 했는데 딱히 지금 이 종목을 매수하기에는 어, 좀 더 크지 않나? 네, 좀 그렇게 생각돼요. 이 종목을 지금 당장에 매수하기에는 다른 더 좋은 종목들이 더 많지 않나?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찾아놨긴 했는데 이런 종목들이 있다 정도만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